아이를 순산을 해서 <laughs> 네.
바로 저. <laughs> 저입니다.
우리 이렇게 옆에 있는 친구는요, 어, 예전에 그 방송에서 봤던 우리 신발포차 그때 방송에서 출연했던 박혜수라는 친구인데요.
<laughs> 네. 음, 음,
우리 상문풀이부터 좀 해서 좀 막아보자 그럼 했는데 상문풀이를 하다가 얘가 말문이 트인 경우예요.
네.
어, 또 이렇게 해서 말문이 트여버려서 그 자리에서 이렇게 신을 받게 된 케이스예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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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분은 어떤 관계일까요?
어떤 관계일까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별아당 김수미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이죠? 제가 요즘에 좀 많이 음, 바쁘기도 했지만 아이를 순산을 해서 <laughs> 네.
음, 바로 저. <laughs> 저입니다.
우리 이렇게 옆에 있는 친구는요, 어, 예전에 그 방송에서 봤던 우리 신발포차 그때 방송에서 출연했던 박혜수라는 친구인데요.
<laughs> 네. 음, 음,
이제 유튜버를 하다가 어, 이제 저하고 인연이 또 돼서 이렇게 덕분티비에서 덕분으로 어, 어떻게 또 이렇게 딸을 순산을 해서 어, 잘 키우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laughs> 네.
여기는 지금 어, 이름은 옛날 이름은 박추추였는데요. 본명은 박혜수, 어, 하지만 지금은 소호당이라고 해서 이제 소호당으로 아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사실 신발포차에서 진짜 직접 모셨던 분이었거든요.
음, 네.
사연자분이었는데 어떻게 선생님 만나게 되셨을까요?
어, 저는 그 신발포차를 하기 전에 진짜 신점이라던가 굿을 해본 적도 단 한 번도 없거든요. 거의 강맹신자. <laughs> 그랬는데 엄마를 만나고 나서 그때 처음으로 제자의 길을 너는 가야만 한다 이러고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누군가한테 위안을 받는 듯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음,
그래서 엄마를 만나고 나서 사실 처음 듣다 보니까 믿을 수가 없잖아요. 이런 얘기에 대해서. 근데 점차 점차 신병이라는 게 너무 세게 왔고 저한테 뭐 줄초상이라던가 남편이 죽을 뻔한 위기들도 있고 또 그래서 저 혼자 감당을 할 수 없어서 어딘가에 매달려 보자 하고 다시 엄마한테 연락을 드렸어요.
음,
느낌이 뭔가 연락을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연락을 드렸고 엄마가 도움을 많은 도움을 주셨고 이렇게 인연이 돼서 진짜 덕분티비 덕분에 <laughs> 이렇게 <laughs> 라임 <laughs> 이렇게 덕분에 엄마를 만나게 돼서 많은 가정들이 있었지만 그 가정들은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께 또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아서 이 정도로 말씀드리도록 하고, 저는 뷰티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열심히 하다가 뷰티 모델도 하다가 결국에는 제자의 길로 온 저희 별아당 엄마의 첫 딸 신제자가 된 소호당이라고 합니다.
음, 음, 음.
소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근데 이제 궁금한 게 이제 사실 아무것도 안 믿었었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생님을 찾아가게 된 이유.
음. 어, 저는 진짜 특이 케이스인데, 어, 신을 받기 전부터 진짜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이미 오셔버렸어요.
네. 음.
그래서 말문이 트여버리고 진짜 믿을 수 없는 것들 눈에 보고 진짜 막 깃발 날아다닌 것도 뭐 눈으로 보고 그래서 믿을 수밖에 없었어요.
음.
이거를 엄마가 설명을 차근차근 해주셔서 제가 안정감 있게 신을 이제 받게 됐고, 이 가정을 설명하려면 눈물 없이 못 말하겠는데 여기는 또 기쁜 자리니까 눈물을 흘리진 않을게요.
음.
<laughs> 네. 그런 식으로 정말 특이하게 저는 믿을 수밖에 없게 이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신내림을 받았고요. 지금도 진짜 엄마랑 같이 기도 다니면서 많은 화경들을 보면서 늘 느끼고 있어요. 신령님이 계신 거를 늘 느끼고 있고 저한테 기적 같은 선물들도 많이 주시고 또 가족들을 만들어 주셔서 이전의 삶과 다르게 너무 행복한 삶을 즐기고 있어서 저는 신령님이 있다고 믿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 소호당 선생님은 또 어떤 제자일까요?
음.
저에게는 첫 딸이기도 하고요. 또 처음으로 저에게 신령님이 내려주신 또 연인
음.
음.
같은
음.
음.
음, 그런 딸이기도 하고요.
와.
솔직히 말하면 뭐라고 이렇게 감정 표현을 못 하겠어요. 어, 신령님이 맺어준 인연.
음.
근데 이게 보면 참 영검해요.
음.
사실 이 집안 자체에 우리 소호당은 결혼을 했어요. 어, 신랑도 있고,
네.
음.
근데 신랑 쪽, 그 다음에 우리 소호당 쪽 다 이렇게 신의 어, 내력이 있는 집안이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버티고 버티다가 줄초상이 계속 나기 시작했던 거죠. 어,
음.
음.
결론적으로. 그래서 그 줄초상을 막아보려고 저한테 연락이 왔었어요. 근데 이거를 막아보려고 하다가 결국에는 우리 또 신령님께서는 이걸 막는다고 해결될 게 없다라고 말씀을
음.
음.
하시길래 너 그러면 이 길을 가라 어, 라고 얘기를 해서 갈 돈이 없는 거지.
음.
그러면 우리 상문풀이부터 좀 해서 좀 막아보자 그럼 했는데 상문풀이를 하다가 얘가 말문이 트인 경우예요.
네.
그래서 갑자기 울고 할머니가 <laughs> 오시고 또 다른 신령님들도 계시고 어,
음.
음.
또 이렇게 해서 말문이 트여버려서 그 자리에서 어, 이렇게 신을 받게 된 케이스예요.
음.
네.
뭐 다른 많은 사람들도 이제는 뭐 신령님의 이렇게 신기가 있다, 뭐가 있다, 뭐 신가물이다, 조상가물이다, 뭐 이런 말들을 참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이렇게 신령님이 들어차셔야 그래야 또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거지, 그냥 뭐 아무나 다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어,
음.
네.
근데 이 본인은 신병도 많이 앓았고 몸도 많이 아팠고 어, 사고도 많이 났고 어, 집안에 안 좋은 일들도 너무 많았고 그 전서부터 느꼈던 것들은 너무 많은데 어디에다가 이렇게 의지할 데도 없었고 이제 그러다가 어, 덕분을 통해서 저를 만나서 이제 이
음.
음.
자리를 오게끔 된 겁니다.
네.
음.
그래서 저희 딸이 됐죠.
네. 네.
음.
덕분, 인연 맺어준 덕분 사랑합니다.
<laughs> 어, 그리고 아주 참 예, 전에 이랬던 과거가 있기 때문에 말을 참 잘해요.
<laughs> 네.
사실 말도 잘하고 말문은 뭐 이미 터져 있어서 그냥 뭐 술술술 잘 나오고요.
음. 음. 음.
영검합니다. 지금 딱 한 달 됐어요. 그리고 저 또한 음, 많은 사람들이 뭐 알고 계시겠지만 저 또한 뭐 애동입니다. 근데 신령님이 아무리 높으신 만신, 뭐 진짜 뭐 원력이 뭐 엄청나게 오래된 뭐 그런 선생님들도 계시지만 그분들도 신령님 그늘 아래 있으시면 애동입니다. 저는 신령님이 맺어준 인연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리고 또 신령님을 통해서 어, 맺어준 인연이기 때문에 제가 안 받을 수 없었었고요.
음.
그리고 열심히 잘 이끌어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고, 그리고 또 우리 소호는 제가 뭐 정말로 많은 무속인 선생님들 많고 정말 어, 기똥차게 잘 하시는 선생님들도 물론 있겠지만 그분들한테 안 가고 저한테 온 이유는 그건 정말 인연법으로 이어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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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더 열심히 이렇게 저희 가족들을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참 열심히 노력을 하려고 하고요.
맞아요.
또 예쁘게 봐주셨으면
음.
네, 예쁘게.
좋겠고요. 그리고 또 우리 소호당 말고도 저희 또 아들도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어, 이렇게 한꺼번에 저희 또 신령님께서 어, 선물을 주셔서 한꺼번에 우르르르 <laughs> 또 이렇게 어, 됐답니다.
네. <laughs> 네.
여러분, 우리 소호당은요 참 점사도 잘 봐요.
네.
<laughs> 기특하고 말도 잘하고요.
음.
예의 바르고요. 그리고 아주 그냥 대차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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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를 닮아서 많이 대차요. 그래서 많이 예뻐해 주시고 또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또 이렇게 <laughs> 장난도 치고요.
네. 진짜 저는 이런 저의 신의 세계를 모르지만 이런 저희 할머니가 공수를 주시잖아요. 이런 신엄마 없다 이런 말을 저희 할머니는 저한테 공수를 주시거든요.
음.
진짜 진짜 다른 선생님은 저는 한 번도 만나본 적 없지만 엄마지만 진짜 연인 같고 친구 같고 어떻게 되면 이게 진짜 사랑을 많이 주는 게 느껴지는 엄마라서 저희 엄마 괴롭히는 사람 제가 대차게 가가지고 <laughs> 할 테니까 건드리지 마세요.
음.
저 작은 고추가 맵다고 아주 무섭습니다. <laughs> 아무튼 저희 가족 이렇게 맺어주신 덕분티비 진짜로 너무 감사해서 또 한 번 그때도 제가 아마 피디님한테 좋은 인연으로 만나고 싶다고 말했는데 이게 말이 씨가 됐네요, 여러분. <laughs> 또 엄마한테도 막 편지로 좋은 인연으로 또 만나 했는데 진짜로 좋은 인연으로 만나게 돼서 저는 그때부터 저는 신령님이 공수를 주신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음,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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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음, 음,
그래서 진짜 너무 감개무량하고 여러분 저희 엄마 진짜 대단하신 분이거든요.
음.
그래서 저를, 저는 애동이지만 엄마 보고 우리 가족 좀 애정을 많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아들램, 저희 막내 아들 지금 있는데 아들램이 진짜 점사도 영검하게 잘 보거든요.
나도 따라해야지.
그래서 그 아들램이도 또 잘생겼어요.
음.
또 아주머니들 여심을 후려잡는 그런 아들램이에요. 그래가지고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여기 사진 하나만 띄워주세요, 피디님.
마들내미 홍보.
무속계 주지훈, 주지, 주지훈.
<laughs> 주지훈! 무속계 주지훈. <laughs> 저는 무속계 아이돌이 되고 싶은 소소이고요. 무속계 연예인, 안방마님, 이제 또 배우, 배우상이시잖아요. 저희 어머님은. 저희는 무속계를 휩쓸려고 왔습니다. <laughs> 네, 이천이십이 년 진짜 비주얼 가족으로서 이제 떠오르는 샛별으로서 이제 한몫할 테니까요. 많은 응원해주시고요. 많은 사랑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